Red or Blue가 당첨이 되었습니다. Red or Blue가 당첨이 되었고요. <laughs> 하필이면 딱 대선 시즌 아니에요? 이제 곧? 진 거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종겜 핀볼 결과로 나온 Red or Blue라는 게임인데요. 공포게임은 아니라고 하니까 마음을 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가지고 놀며 즐기고 싶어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반드시 죽이고 싶어합니다. 전문가는 아니니까 일반으로 갑니다. 네, 네. 무서워. 이게 왜 무섭냐고? 아, 분위기가 무섭잖아. 네. 칼 또는 빵. 빵을 먹으면 피가 차고 칼은 호신용인 거겠지? 어. 슉슉 슉 슉 슉 슉 시발로마! 방 안에 적의 진입을 막는 성역을 생성합니다. 성역 생성하고 싶은데 나 무서운데. 오, 여기 들어가면 달리기도 되네. 스태미너가 있고 무작위 적을 소환합니다. 1에서 79의 피해를 입습니다. 적을 소환하고 바로 여기로 달려가면은 짜뿌짜뿌짜 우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뭐야, 마네킹이야? 일로와. 이거 왜 안 죽어? 아니, 이거 왜 안 죽어? 엥? 아니, 내가 칼로 했잖아. 70%의 확률로 30의 피해를 입습니다. 30%의 확률로 70의 피해를 입습니다. <laughs> 난 안 걸려. 아! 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길 원합니까? 예. <laughs> 등산 지점을 만듭니다. 꼭대기에 오르면 행운의 주사위를 굴립니다. 슉, 슉, 슉. 악! 잠시만요. 금방 합니다. 슉. 잠시만요. 슉. 잠깐만요. 아, 진짜 돼요. 기다려봐요. 슉. 아니! 야, 잠깐만. 근데 흉물이면은 그냥 건축물을 말하는 거야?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닌 건가? 어?
어? 2.5% 확률이 터졌어! 이건 단지 튜토리얼에 불과합니다. 아? 아? 아, 깨긴 깬 건데 이게 그냥 튜토리얼이라고? 내 아이템은! 내 2층은! 내 총알은! 돌려줘요! 에이. 잠깐만. 불이 7개네? 가자, 난 이거. 나 지금 무기도 좆도 없어서 못 가기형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시발. 음식. 나이스! 구상이랑 빵. 설마 또 죽겠... <laughs> 이거 100% 아니야? 최대 체력 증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풀피기 때문에. 성역 생성. 어? 끄아! <laughs> 설마. 이번엔 안 죽었다. 15% 확률로는 안 죽네요. 야! 죽을 때는 45% 확률이 100%처럼 작용했는데 점등하는 것도 100%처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나이스. 나는 지금 불이 4개가 들어와 있는 상황. 1번을 골랐을 때 죽지 않을 확률 85%. 2번을 고르고 빵을 먹으면 피가 36 정도로 살 수 있어. 도박 걸어보자. 설마 죽겠어?
믿을 수가 없어 꿈을 꾸는 걸까?
<laughs> 자, 오늘 해볼 게임은 극악의 난이도 redorblue고요. 가자, 45%! 나이차! 매 초마다 조금의 피해 입히기 2층! 개nice. 이거거든! 얘가 근데 피통이 크긴 하다. 얘가 제일 안 죽어. 갑자기 정면을 보여준다? 좀 싫은데? 어? 믿을 수 없네요. 이 난이도는 당신이 이겨서는 안 되는 난이도였어요. 보상으로 원하는 말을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어? 어? 비밀번호 알기! 1248?
뭐야? 종이. 이 상자는 피실험자가 승리한 후에도
시스템이 과도하게 흥분하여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실험 종료를 거부한다고 판단될 경우 열리도록 유도되어 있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방에서 희귀하게 얻을 수 있는 열쇠 4개를 모아 문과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시스템의 과부하가 발생하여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무조건 열쇠를 4개 모아야 되는 거야? 2회 점등! 나이차. 아, 에바지! 어? 무작위 무기? 가자. 제발. 못 먹었다. 으악! 잠깐. 아, 40%라며! 으랴차차. 안 됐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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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좋됐다. 뭐 어디를 봐도 저긴데. 슈발, 쭈발, 쭈발, 쭈발. 아! 땡. 짜장면 먹어야겠다 이제. 배고파. 아니요. 마법진. 총과 탄창 4개. 나이스. 가자. 저 지금 총알 100발 있어요. 100발. 괜찮아요. 삭. 아, 씨발! 항! 아니, 앞으로 눌렀잖아. 아, 계열받네. 6만 아니면 돼. 6만 아니면 돼. 성역 없어서 6 아니면 좋겠다. 아, 씨발. 헉! 열쇠 4개다. 어? 에? 오! 벽돌? 벽돌을 들 수 있는데요? 어? 저기 어디야? 어, 편지다! 이 앞에는 두 버튼이 놓여 있습니다.
빨간색 버튼은 자폭 버튼으로 행성 일대를 폭발시켜 파괴합니다. 파란색 버튼은 워프용 버튼으로 당신이 72시간 전에 있던 행성에 무작위 좌표로 순간이동시킵니다.
신중하게 고민한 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 블루 엔딩. 지구로! 여기 지구 아니에요? 어? 어, 나를 구조하러 오는 건가? 어? 어, 낯선 천장이다. 저 깨어났어요. 여보세요. 선생님들. 의사 선생님. 뭐야? 응? 어? 다시 한번 게임을 시작합니다? 끝난 게 아니었어? 헐, 철창 제거하기 대 시력을 잃기. 근데 시력을 잃으면 아무것도 못해. 철창을 제거해야 그나마 뭔가를 할 수 있어.
어? 아, 꿈이었다. 아, 슈발 꿈. 약간 그거 같아. 1억 년 버튼? 그거 같아, 좀. 재밌다. 간단한데. 밥이 이제 곧 올 것 같아가지고 딱 이까지 하면 될 듯.
붉은색 푸른색
구독 안 하면 깨문다.
노란색.